자, 오늘 나를 소성케 하소서. 내가 무엇을 하는 것보다 가장 우선되어야 될 것이 뭐냐? 내가 소성하는 겁니다. 나를 소성케 하소서. 내가 어디서 해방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나를 소성케 하소서. 그래서 154절, 156절, 159절에서 계속 나오는 게 뭐냐면 나 중심이 아닙니다. 이것은 나 중심이 아니라 내가 살아야 모든 현장도 살립니다. 모든 현장을 다 살리는 거예요. 내가 살아야 가정도 살리는 겁니다. 교사들이 살아야 우리 후대들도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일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나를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 세 번씩이나 지금 강조해 나오는 게 뭐냐? 나를 소성케 하소서 그래요. 내가 살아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어디서 살아나야 되느냐 이거예요. 첫 번째가 뭐냐면 죽은 상태에서 먼저 살아야 되는 겁니다. 바울도 에베소 2장 1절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래서 이 복음이 뭐냐면 죽은 상태에서 나를 살리는 겁니다. 지금 현장은 완전히 뭐냐면 복음이 없어서 다 죽어가는 거예요. 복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죽어가는 겁니다. 살릴 수 있는 것은 복음밖에 없거든요. 복음하고 종교하고 다른 게 뭡니까? 종교는요, 생명이 없어요. 종교는 행위가 기준입니다. 종교는요. 그러나 복음은 뭐예요? 행위가 아니에요. 선행이 아니에요. 믿음이에요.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겁니다. 그 믿음의 내용이 뭡니까? 복음이에요. 예수는 그리스도. 바로 이게 복음이란 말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거를 믿는 거예요. 에베소 2장 1절 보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런 겁니다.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고 이 세상 풍속을 따르며 공중권세자를 따랐으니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여기서 해방되는 겁니다. 복음은. 그래서 에베소서 2장 6절에 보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어디 앉아요? 하늘에 앉으시니라. 이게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삼저주를 해결한 거예요. 이거를 다 끝낸 겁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내가 소성하는 겁니다. 내가 여기서 살아나는 겁니다. 그래야 지금 많은 사람들이 뭐냐면 이 상처 속에 살아가요. 그러니까 여기서 굉장히 어려움 속에 살아간단 말입니다. 이것 때문에 어려워요. 사람과의 갈등이 왜 일어납니까? 상처 때문이에요. 상처가 없으면 갈등이 없어요. 굉장히 어렵고 힘든 거예요. 이게 상처들이. 상처가 있으면은, 예? 이쁘다고 쓰다듬어도 거기가 상처인데도 아파요. 이쁘다 하는데도 아파요. 왜? 상처 때문에 그래요. 상처. 이게 점점 어떻게 되느냐? 상처가 있으면 이게 괜히 우울해지고, 상처가 있으면은 이게 영혼이 자라지가 않아요. 그래서 옛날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엄마, 아빠, 그리고 초등학교 5학년짜리 여자아이, 초등학교 3학년짜리 남자아이. 그래서 4명이 이제 여름에 물놀이를 간 거예요. 그런데 아이들끼리 막 놀잖아요. 노는데 3학년짜리 남자아이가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데 어쩔 수 없잖아요. 뭐 힘이 없으니까 누나가 그걸 보고도 건지지 못한 거예요. 그 죄책감이 드는 거예요. 이게 평생 가는 겁니다. 어른이 되어가지고 그 상처 때문에 불안한, 나 때문에 죽었다는 거죠. 동생이. 이게 상처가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자라는 거예요. 몸은 크고 지식도 커가고 그러는데 그 마음만은 초등학교 5학년짜리 상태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영적인 것을 자라지 않습니다. 이 상처는요, 엄청난 겁니다. 이거 영적으로도 성장하지 않습니다. 이거를 소생시키는 겁니다. 뭐 때문에 자꾸 죽어가느냐면요, 이 삶입니다. 이 삶 속에서 뭐가 빠져있냐면 내 생각에 빠져있는 거예요. 여기에 빠져가지고 이것 때문에 죽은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 생각이에요, 생각.
요셉은요, 형들하고 생각이 달라요. 일반 사람들하고 생각이 달라요. 요셉 보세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요셉은요. 아, 형들이 팔았는데, 형들이 노예를 팔았잖아요. 맹수잖아요. 형들도 그거 알고 요셉 만나고도 죽일까봐 두려워가지고 막 벌벌 떨잖아요. 그 짓을 형들이 한 건 했는데 요셉은 뭐라고 했습니까? 형들이 파는 게 아니라잖아요. 하나님께서 해줬다. 뭐냐? 이 생각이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소생된 상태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좀 이게 먼저 소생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아멘들 안 해요? 일어나, 이게 살아야 돼, 얘요. 두 번째는요, 뭡니까? 사망에서 살아나. 배터리 다 됐어, 배터리. 함집사 어디 갔어요? 거기서 이거 보면 알잖아. 이거 볼륨 좀 올려봐, 볼륨. 많이 올려, 많이. 쭉쭉. 함집사 어디 갔어요? 벌려, 벌려 또.
미리미리 좀 준비 좀 해놔야지. 어디 갔어? 아, 그랬구나. 자, 그러면은 자, 끊어져 가지고 죽은 상태, 여기서 먼저 우리가 살아나는 겁니다. 이게 소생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망에서 살아나는 하나님의 약속. 죽은 상태의 사망 마찬가지인데 여기서 살아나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여기서 살아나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어떻게 우리가 죽은 상태에서 살아날 수 있느냐? 분명히 살아나야 되는데 약속이 있단 말입니다. 그게 뭐냐 이거예요. 이사야 7장 14절입니다. 이사야 7장 14절. 뭐라고 그랬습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랬어요. 이게 뭡니까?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 아닙니까? 이것은 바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벌써 오래전부터 약속했던 그 약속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약속했던 그 약속이 더 구체화시켜가지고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그냥 여자의 후손이 아니라 여기는 뭐예요? 아무 여자가 아니라는 얘기죠. 처녀가 잉태할 아들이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 하리라 그랬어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이에요. 이 약속을 말씀을 붙잡을 때에 보세요. 자, 에스겔서 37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이 말씀이 증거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마른 뼈다귀들이 살아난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렇죠? 마른 뼈다귀가 살아난 역사가 있어요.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에 뭘 붙잡는 거예요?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모든 것이 소생되는 거예요. 뭐가요? 마른 뼈다귀들도 소생되는 거예요. 완전히 죽은 상태거든요. 사망. 그래서 이사야서 40장 6절부터 31절에 보니까는 무슨 말씀입니까 이게요? 영원한 말씀이에요. 풀은 마르고 꽃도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영이 살리라 하라. 그 높은 곳 가서도 외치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 다 듣게 하도록 외치라는 겁니다. 이 말씀이에요. 계속해서 우리가 이제는 지난번에 그 말씀의 힘, 내일은 뭐냐면 말씀의 실현입니다. 내일 말씀, 내일 모레, 이번 주일날, 돌아온 주일날 말씀의 실현입니다. 이게 사실적으로 말씀이 나에게 실현되도록 우리가 이제는 말씀 속에 우리가 여러분 완전히 뿌리를 내려야 되는 거예요. 말씀의 언약을 우리 여러분들 붙잡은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사야서 43장 1절부터 16절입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1절부터 한번 봅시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그렇죠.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어떻게 했어요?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러면서 뭐라 했습니까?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어떻게 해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요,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않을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리지 못하리니. 이 약속이에요, 약속. 그러면서 이사야서 60장 1절부터 뭐라는 얘기입니까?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이때요 누가 들어와요? 나라들이, 왕들이 돌아올 것이요, 그리고 먼 곳에 아들들이 돌아오고 딸들이 안겨올 것이요, 바다의 풍부가 돌아올 것이요. 그러면서 22절에 지극히 작은 자가 천을 이룰 것이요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이게 약속이에요, 약속. 그러면서 62장 6절부터 12절에 보니까 뭘 세워라? 파수망대를 세워라. 파수꾼.
파수꾼이 뭐 하는 겁니까? 이게 말씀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종일 종야 여호와를 쉬지 못하게 하라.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과의 소통이에요. 소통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우리가 기도로만 그냥 무조건 내가 아무 기도를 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 속에서 우리가 기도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떡합니까? 그러면서 그냥 가만히 있지 말고 이제 나가라는 겁니다. 성문으로 나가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길을 평탄케 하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들어올 수 있도록 뭐냐? 보고 들어올 수 있도록 깃대를 들어라. 내가 살아나는 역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붙잡을 때에 그때부터 소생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 번씩이나 뭐예요? 나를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소성케 하소서 그런 얘기입니다. 말씀으로 소성케 하소서. 그러려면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이 있단 말입니다. 이 언약을 굳게 붙잡는 겁니다. 그 언약이 뭡니까? 이 언약이요. 이 언약은요, 창조 때부터 주어진 약속이에요. 창세기 1장 3절이에요. 창조 때 주어진 약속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렇죠? 그 말씀의 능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범죄했을 때에 완전히 뭐예요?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깊음에 있을 때에 뭘 창조했어요? 빛을 먼저 맞추셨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완전히 저주에 빠졌을 때에 창세기 3장 15절에 여인의 후손을 약속하셨잖아요. 이게 약속입니다. 완전히 노예 400년 동안 노예 생활을 때 출애굽기 3장 18절에 피제사 약속을 하신 겁니다. 희생제물 약속하신 겁니다. 그리고 완전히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 앞으로 포로로 잡혀갈 건데 어떻게 살아날 것이냐. 이사야 7장 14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게 바로 약속입니다. 복음에 대한 약속입니다. 그러면은 이 복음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전인격이 살아나는 겁니다. 뭐가 살아나냐? 지정의가 살아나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살아나는 겁니다. 전인적 인격, 이거를 살리는 겁니다.
자꾸 말씀 듣고 말씀 묵상하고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되면은 나는 전부 다 소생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 어떻게 돼요? 멸망의 길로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자꾸 내가 갈급한 상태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이 어디로 들어갔냐? 내 영혼 속으로. 이렇게까지 이어져야 되는 거예요. 내 영혼 속으로. 말씀이 영혼 속으로. 복음의 말씀이 영혼 속으로. 그러니까 결론입니다. 왜 나를 소생케 하는 것이 중요한가 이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 왜 중요합니까? 이것은 나의 인생의 마침과 같은 거예요. 내 인생에 사실은 전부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내 인생은. 이러면 되는 거예요. 내가 소생하면요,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뭘 더 바랄 게 있습니까? 이 안에서 모든 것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살아나고 내가 변화가 일어나면, 내 인생의 변화가 일어나면은 그 다음에 어디에 영향이 주냐면 이 후대들에게 영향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후대들에게, 후대에 뭐가요? 축복. 이게 후대의 축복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내가 소생하면은요, 내 인생이 달라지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의 변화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후대들뿐만 아니라 현장의 변화가 일어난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게 되면은 이것은 마지막에 우리가 가야 될 그 생애 있잖아요. 내세입니다. 내세에 뭐가 있느냐? 상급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바울이 그랬잖아요. 바울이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바울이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구원받은 사람들, 바울이 전도한 사람들 보고 나의 면류관이라고 했어요. 이것이 바로 상급이란 말입니다.
전도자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헌신하는 것, 작은 헌신이라도요, 이것은 하늘나라의 상급이 있다고 했어요. 냉수 한 그릇 대접하는 것조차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잊지 않는다고 되어 있어요. 이게 상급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에 뭘 기도하느냐? 나를 소성케 하소서. 오늘 시편 기자가 오늘 고백한 것처럼 나를 소생케 하옵소서. 그렇죠. 완전히 죽어 빠져 있는 상태에서, 정말 에스겔서에 보면 마른 뼈다귀 같은 이 상태에서 나를 소생케 하소서. 오늘 여러분들이 최고의 응답 누리는 이 밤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나를 살리고 또한 나를 통해서 가정이 살아나고 현장이 살아나고 진정으로 이것이 영원한 세계의 상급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는 축복된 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그리스도 이름으로.